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좀 빠르게 풀어봅시다. 일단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한다면 너라는 놈은 포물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뭐라고 놓을 수 있냐면은 2 루트 2y는 4 곱하기 x 플러스 1이라고 놓을 수 있을 거야. 그쵸? 좋습니다. 요렇게씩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식 정리하면 y는 루트 2x 더하기 루트 2가 아마 될 겁니다. 요렇게 식 써주시고 그게 이 직선의 방정식이란 말이야. 누구? 직선 L의 방정식. 됐지요? 자, 그런데 우리 점 P의 좌표는 아까 전에 1,2 루트 2였으니까 원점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는 분명히 3이 되는 거 맞지? 따라서 우리 원의 이름이 뭐야? 원 C의 이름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반지름의 길이 3이 될 테니까 3의 제곱 되겠네요. 즉 그냥 9라고 써줄게. 됐지요? 그럼 이때 직선 L과 평행하고 포물선 어쩌구와 접하는 뭐 어쩌구인데 일단 원에 접하는 방정식 써주신다면 y는 루트 2x 플러스 뭐 m이라고 일단 써보고 m이 있으니까 일단 뭐 대충 a라고 써볼게. 요 원이 우리 원과 일단 <laughs> 요 직선 이가 m이죠. M이라는 요 직선이 우리 원과 접해야 되니까 루트 2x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빵이라는 점으로부터 그럼 루트 3분의 절대값 a가 반지름의 길이 3과 똑같다. 따라서 a는 3 루트 3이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 직선의 방정식 3 루트 3이 될 거고 우리 요 직선의 방정식이 y제곱은 4px와도 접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면은 잡아. Y제곱은 4px라는 요 뭐야 이거 요 포물선의 방정식과 기울기가 루트 2인 직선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루트 2x 플러스 루트 2분의 p 맞죠? 그러면 2랑 2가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. 따라서 p는 3 루트 6 되실 거고 p제곱을 하면 6, 9, 9 곱하기 6이니까 54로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죠? 간단합니다.